다음 세대 전문 사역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다음 세대를 위한 사역의 로드맵을 그리고 사역의 현장으로 진격을 준비하는 자리가 마련됐다고 하는데요.
목포방송 신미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대를요, 날마다 이렇게 뻥튀기 들고 돌았어요. 8개월 있었거든요.
그리고 수련회도 12명인가 13명인가 찬양팀 있고 그다음에 딱 3명, 저하고 3명이서 찬양을 불렀나 봐요.
수없는 고민과 노력에도 쉽지 않은 다음 세대 사역. 너무나 다양한 환경에서 다음 세대를 품고 있지만 사역자들의 외로움과 고단함은 비슷했습니다. 급감을 넘어 절벽의 시대라는 교회의 다음 세대. 이들을 위한 사역을 뒷전으로 할 때 우리의 미래엔 소망이 없음을 자각한 목포사랑의교회가 다음 세대를 품은 교육목회를 지원하기 위한 2024 교육목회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컨퍼런스를 마련한 목포사랑의교회 백동조 목사는 교회 학교의 부흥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사역자들을 위로하며 다음 세대를 변화시키기 위해선 끊임없이 배우고 새롭게 도전할 것과 반드시 협력할 동역자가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한 장으로 마련된 컨퍼런스에는 어반데일 로컬센터장 윤은성 목사와 학원복음화 인큐베이팅 대표 최세로 목사, 목포사랑의교회 김진희 교육 디렉터 등이 강사로 함께해 다음 세대를 이해하기 위한 시대와 세대의 변화, 그리고 다음 세대의 캠퍼스를 깨울 비전을 나눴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프로그램 보내는 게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지 않으면 학원 갑니다, 당연히. 그리고 영상과 미디어에서 정말 다양한 다원주의적 그리고 다양한 가치관이 묻어있는 영상들이 아이들에게 무방비 상태로 막 파고 들어옵니다. 근데 그런 혼란한 가치 체계들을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그리고 교회 학교에서 뭔가 세계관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길러주는 일들을 하지 않으면 사실은 지금 우리 아이들을 우리가 지키기 굉장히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강사들은 다음 세대를 어른들의 관점의 틀로 정의하지 말 것을 당부하며 진정성 있는 관계와 사역이 아닌 사랑의 대상으로 바라볼 것, 그리고 사단법인과 재단법인 등을 세워 정부 기관과 협력해 다음 세대의 일상으로 찾아가는 교회가 될 것도 제안합니다.
다 어디 있을까요? 교회 바깥에 있습니다. 교회 바깥에 있는 3만 명에게 다가가서 접점을 만들고 그들과 관계를 형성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교회까지 오게 하는 사역이 학원복음화 사역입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꿈과 비전에 포기하지 않는 다음 세대 전문 사역자들이 영적 융합을 이뤄 우리의 다음 세대가 그 어느 세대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복된 세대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CTS 뉴스 신미정입니다.